고군산군도 연결도로가 개통되면서 관광 활성화를 위해 선유도 2층 버스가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승객이 없어 적자로 운영되다 운행 4년여 만에 운영이 중단됐는데요. 군산시는 예산을 확보해 다시 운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해마다 수억 원의 적자에 수리까지 운영을 계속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고군산 연결도로 개통 이후 몰려드는 관광객을 위해 지난 2018년 도입한 2층 버스. 버스 구입비로만 한 대당 4억 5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우석여객과 군산여객이 한 대씩을 맡아 운영하는 조건으로 군산시는 보조금 70%와 운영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버스 업체는 아침 6시 30분부터 1시간 간격으로 시내버스처럼 운행해왔습니다. 그러나 당초 취지와 다르게 운행한 지 4년여 만인 지난 4월 중단됐습니다. 정식 운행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이용객이 5천 명을 넘어설 만큼 인기를 끌었지만 이용객이 줄면서 버스 업체가 운행을 멈춘 겁니다. 여기에 경유 가격이 올라 일반 시내버스보다 3배 이상 유지비가 더 들고 1년이면 1,000만 원 이상 드는 수리비에 적자를 감당하지 못한 점도 운행을 중단한 이유입니다.
서비스센터가 경기도밖에 없어서 그 차를 가지고 경기도까지 가야 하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버스 업체에서는 유류비라든지 이런 그 수리비 그리고 또 수리 불편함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군산시는 추경에서 예산을 확보한 후 운행을 다시 시작하거나 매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조금이 들어간 사업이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재산 처리에 대한 문제점이 있잖아요. 지금 상급 기관이라든지 지금 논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급 기관 의견 들어봐서 저희가 최종 결정할 예정이거든요.
하지만 예산을 투입해도 적자를 감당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난해 두 대의 2층 버스 수익금은 7천여만 원, 반면 운영비는 한 대당 4억 원, 모두 8억 원가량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9억 원을 들여 구입한 선유도 2층 버스, 한 해 운영비가 차 한 대 값과 맞먹으면서 4년 만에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